꿀잼 보장, 만족 보장, 믿고 보는 영화를 소개해드립니다. 자, 안영무 씨는 어린 시절에 좋아했던 혹시 스타가 있습니까?
많은 스타들을 좋아했는데 제일 처음으로 제가 엄청나게 덕질을 했던 스타가 이 영화의 이름으로 등장을 하고요. 제가 그 스타를 직접 만났기 때문에 저도 성덕이 됐었죠.
누구죠, 그게?
말을 해야 되나?
네.
머라이어 캐리요. 우리 한석준 엠씨께서는 그렇게 좀 어린 시절에 처음으로 동경했던 혹은 내가 성덕이 됐던 그런 스타 있나요?
네. 네. 음. 있습니다.
누구죠?
저도 만났습니다. 저희 나이 때 남자애들은 대부분 어렸을 때 이분이 이쑤시개를 씹는 걸 보고 자랐습니다. 주윤발.
아, 와.
네, 주윤발이라는 분을 만나고 나서 정말 인간적으로 <laughs> 감동했어요. 배울 게 너무 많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음.
네.
오. 오늘의 영화가 관련이 있죠.
음. 그렇죠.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는 이유입니다. 바로 오늘의 영화가 관련이 있기 때문인데 어려서부터 동경해오던 스타의 매니저가 된 성덕의 이야기입니다.
네.
어떤 영화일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Margaret! Margaret! Hi.
I want to go through my closet and donate things that aren't sparking joy. Great.
She's an icon. It's the dream job.
You get paid? I thought you were an intern.
My life is a joke!
Do we really think she's gonna make you her producer?
Yes.
Who the hell you think you are, Missy Elliott?
Is this your car?
Yeah.
You need to ask your boss for a raise.
슈퍼스타와 매니저의 유쾌한 케미, 할리우드판 전지적 참견 시점인가요? 영화 나의 첫 번째 슈퍼스타입니다.
네, 이 영화를 제작한 회사가 바로 워킹 타이틀인데 이름만 들어도 아주 달달하고 행복한 영화들이죠.
음.
어바웃타임, 브리짓 존스의 일기, 그리고 러브 액츄얼리 등을 제작한 회사고요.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이제 제목이 나의 첫 번째 슈퍼스타인데 이 제목은 뭘 말하는지 딱 알겠는데 원제는 The High Note예요.
네.
High Note, 고음? 고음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죠. 네, 고음불가 할 때 그 고음인데 약간 인생으로 비유를 하자면 최고점, 정점을 뜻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네.
그래서 영화에서도 사실 정점에 오른 사람의 이야기 같기도 하지만 나는 정점인 줄 알았지만 더 오를 구석이 남아있는 상태이기도 한.
음.
그래서 뭔가 영화 속 인물들이 이루고자 하는 꿈이나 목표점을 뜻하는 그런 워딩처럼도 느껴집니다.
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하이 노트라는 제목도 굉장히 이해가 됩니다. 자, 우선 이 영화 줄거리 먼저 만나보시죠.
네.
Chicago! Where are we? Detroit. I can't hear you, Maggie. Detroit. I can't hear you, Detroit!
십 년 전 히트곡들로 월드 투어를 다니고 있는 슈퍼스타 그레이스.
Margaret! Margaret! Hi.
그녀의 곁에는 온갖 잡일과 심부름을 도맡아 하고 있는 삼 년차 막내 매니저 매기가 있습니다. 매기는 어려서부터 그레이스의 음악을 동경하며 작곡을 공부한 프로듀서 지망생이기도 하죠.
I said to his assistant that that probably would not.
낮에는 매니저로 일하고 밤에는 음악 작업을 하며 언젠가 그레이스의 앨범 프로듀싱을 하게 될 기회가 올 거란 부푼 꿈을 안고 살아가던 어느 날.
Yeah.
그레이스의 데뷔 시절부터 함께해온 비즈니스 매니저 잭이 그레이스의 음악에 이디엠을 입히려고 하자
Grace, may I please speak with you for a moment?
이를 반대하며 자신이 그동안 편곡해온 음악을 들려주는데요.
Do you want to hear it? Okay.
Hell no.
이 일로 인해 그레이스의 신임은 얻지만 비즈니스 매니저 잭의 눈밖에 난 매기. 그레이스의 앨범 프로듀서로 일할 기회를 잡기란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If you want to be a producer, you find your own goddamn clients and stay the hell out of mine.
I'm David Cliff, and I'm gonna start off with a song from the King of Soul, Sam Cooke.
그러던 중 매기는 우연히 동네 슈퍼 앞에서 노래하는 싱어송라이터 데이빗의 노래를 듣게 되는데요.
I know you send me, darling, you send me.
그에게 자신을 프로듀서로 소개하며 함께 작업해보자고 제안하는 매기.
Well, I um, I would love to. I mean, if you, I, I, I could work with you if you wanted.
I'm listening.
이렇게 낮에는 그레이스의 매니저로, 밤에는 데이빗의 프로듀서로 이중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한편 십 년 동안 신곡 발표를 하지 못하고 지난 히트곡들로 투어만 해온 그레이스에게도 신곡에 대한 꿈이 있었는데요.
Um, I've been thinking, and I think it's time I record a new album.
하지만 회사 관계자들은 리스크가 따르는 새로운 도전을 반대하며 은퇴한 왕년의 가수들이 주로 서는 라스베가스 공연으로 안정된 수익 창출만 해주길 바랄 뿐이죠.
Have you thought any more about the uh, Vegas residency?
We talked about Vegas, remember?
We think it's a cool, reliable way for you to showcase where you're at.
Could be fun.
I mean, I'ma have fun.
주변의 만류에 자신의 생각을 접고 순응하는 그레이스가 안타깝기만 한 매기는 주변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신곡을 내보자고 제안하는데요.
Don't do it like it's your farewell tour. It's not over for you. You said it in there. You said it. A new album. That is what you should be doing.
하지만 그레이스는 매기가 자신을 발판 삼아 프로듀서로 출세하고자 하는 욕망을 불태운다고 오해하고 그녀를 냉정하게 내쳐버리고 맙니다.
Do you know if they were saying? Oh, no, no, no. Have you been going through my private stuff? No. You know what? No.
I am not here for you. You are here for me. I am not your stepping stone. You're not a producer, Margaret. I didn't ask you to produce my song, and I'm not gonna say thank you either.
과연 이들은 오해를 풀고 각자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I know everyone is happy with me doing the same show every night. What if there's something more?
I want to be a part of that.
자, 관람객들은 이 영화를 어떻게 봤을지 댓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의 앤 해서웨이처럼 다코타 존슨의 음악계 살아남기. 이게 그 굉장히 까다로운 직장 상사와 그를 어시스트하는 사회 초년생 이 관계 설정 때문에 어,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그 영화를 떠올리시는 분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또 이제 상사와 부하 직원이 여자 여자라는 관계가 있기도 한데 이제 영화 도입부에서는 그런 분위기가 좀 나요. 굉장히 바쁘게 매기가 의상도 챙기고 음료수도 주문해서 챙기고 약도 챙기고 각종 심부름을 막 분주하게 하면서 그 스타를 만나는 장면에서는 그런 이제 케미가 느껴지기도 하지만 이 나의 첫 번째 슈퍼스타에서의 그레이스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에서의 편집장 메릴 스트립만큼 그렇게 숨막히는 까다로운 못된 상사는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음료수도 본인이 사오라고 해놓고 아 이게 무슨 맛이냐고 하면서
I don't know, hard. What is this? That's disgusting. I don't want that. Why'd you bring that?
You, you asked me to.
<laughs> You drink it.
그냥 너가 마셔 이러는 정도고요.
맞아요.
또 때로는 굉장히 엄마 같기도 하고 언니 같기도 하고 서로 조언도 귀 기울여서 주고받고 농담도 하면서 지내는 좀 편안한 동료 관계예요.
Did a cut of the album? I did a cut.
Is this your car?
Why do people keep asking me that? Yeah.
You need to ask your boss for a raise.
그래서 조금 아주 경직된 그런 수직 관계라기보다는 편안한 약간의 기울어진 관계 정도라고 보면 맞을 것 같아요.
음, 미국식 친구 관계? 네, 그런 느낌이 저는 좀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그렇게 나쁜 그런 못된 상사로 보이진 않았어요.
음. 전혀 전혀 그렇진 않았습니다. 어, 오히려 그레이스의 그 데뷔 시절부터 함께했다고 하는 그 비즈니스 매니저 잭이 약간 매기를 좀 함부로 대하고 막 좀 이렇게 무시하는 말도 하고 좀 그렇잖아요.
그쵸.
Let me do my job and you do yours, which is get her coffee, Kleenex, Kotex, and whatever else the hell we've been paying you to do for the last six months.
Three years. <laughs> I've been here for three years.
특히 이제 언제부터 그런 좀 관계가 형성이 되냐면 라스베가스 공연을 제안을 했는데 그레이스가 싫다고 했고 매기가 그레이스 편을 들면서 이제 자신이 계획한 그
Of course I do.
No stress.
프로젝트에 잘 따라오지를 않으니까 좀 더 이제 미운살이 박히게 되는데, 하지만
No more tour. I like groupies too.
There's a problem with the house monitor, so we just need to do another sound check.
그레이스의 입장에서는 딱 난감한 대화 상황에서 매기가 살짝 빼줬기 때문에 더 좀 신뢰하게 되고 끈끈한 연대가 생기는 그런 계기가 되죠.
That was a really good move back there with Mister Vegas.
It did not look like you wanted to have that conversation.
No.
그래서 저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같은 정말 악명 높은 상사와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요즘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에 더 가깝지 않나 싶었어요.
음. 이 영화에 나오는 배우들도 좀 대단한 사람들이고요. 이 배우들에 관한 댓글도 있습니다. 친구가 여주 팬이라서 끌려가서 봤는데 웬열 내가 더 빠져서 나왔다. 이게 사실 영화를 보고 나면 남녀 불문하고 매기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보면서 남자보다도 특히 여성분들이 매력에 빠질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맞아요. 여성들이 또 좋아할 만한 그런 화려한 또 볼거리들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런 좋아할 만한 영화기도 한데요.
그죠?
일단 다코타 존슨이라는 이 인물은 어, 저 많이 본 것 같기도 한데 또 낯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엄청난 인물입니다. 일단 처음으로 우리에게 얼굴을 좀 남긴, 인상을 남긴 작품은 소셜 네트워크였고요. 그걸 계기로 본격적으로 배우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이후에 코미디, 로맨스, 범죄 액션까지 다양한 장르에서 필모를 쌓다가 언제 이제 남성들에게까지도 짜잔하고 자신을 각인을 시켰냐면 바로 이천십오 년에 나온 그레이의 오십 가지 그림자에서 굉장히 순진하게 생겼는데 막 위험천만한 사랑에 빠지는 그 아나스타샤 역에 캐스팅이 되면서 대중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음. 오. 네.
그런데 이분의 집안 내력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게요.
네.
삼 대째 배우를 이어오고 있는 집안인데요. 일단 외할머니가 바로 알프레드 히치콕 감독의 뮤즈로 알려진 배우 티피 헤드런인데 그 딸이, 그러니까 엄마가 바로 멜라니 그리피스예요.
오.
그리고 아빠가 돈 존슨이에요. 삼 대째 배우 집안이라고 하는 집안은 많겠지만 그 배우들을 다 우리가 아는 배우들이라는 것도 참 대단한 거죠.
정말 대단합니다. 역시 피는 못 속이는가 봅니다. 꿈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열정 가득한 모습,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과 초조함, 이런 심리적 변화하고 현실적인 고민, 이게 어떻게 보면 요새 젊은 세대들이 다 갖고 있는 그런 고민이기도 한데 이런 부분을 정말 리얼하게 표현해냈어요. 근데 그 아까 관람객의 댓글에서 언급한 여주가 매기가 아닌 어, 그레이스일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 그레이스도 좀 감정이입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뭐 투톱 여주인공이기 때문에 이 그레이스 역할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바로 트레시 엘리스 로스가 맡았죠.
네.
이 트레시 엘리스 로스는 뭐 너무나도 유명한 분이어서 배우이기도 하고 모델이기도 하고 또 각종 시상식마다 얼굴을 항상 어, 내미는 그런 진행자이기도 한데 키가 굉장히 크시잖아요.
아, 이분이 원래 모델이었군요. 아, 네.
예, 모델도 많이 하셨고 또 실제 그럴 만한 포스가 있으신 분인데 가장 최근에는 바로 에이비씨 드라마죠.
네.
미드, 블랙키시에서의 역할로 칠십사 회 골든글로브 티비 뮤지컬 코미디 부문 여우주연상을 거머쥔 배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로스라는 그 글자에서 알 수 있듯이 어머니가 바로 실제 전설적인 팝스타 다이애나 로스죠.
네. 진짜요?
네, 다이애나 로스의 딸이에요.
아, 저 지금 로스라고 그래서 내가 아는 로스는 다이애나 로스밖에 없는데 진짜요?
아, 네, 수프림의 다이아나 로스가 바로 어머니인데요.
와. 음.
그렇게 많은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신기하게도 여지껏 노래를 한 적이 없었대요, 트레시가.
네.
The singing was something I always wanted to do, and I just kind of went in a different direction, but it was a, a big dream. And <laughs> I had to face the dream and the fear all in one. <laughs>
그러다가 이번 영화에서 처음으로 노래에 도전을 했는데요. 역시나 피는 못 속이는 모전 여전이어서 마치 원래 가수였던 것처럼 아주 soulful한 목소리와 가창력을 보여주죠.
자, 다음 댓글 이어서 볼게요. 어, 예고편 보고 음악을 기대하고 갔는데 충분히 만족하고 왔다. 끝나자마자 오에스티 스트리밍 달리게 되는 영화.
정말 귀호강하는 음악들이 <laughs> 가득하거든요.
그쵸.
몇 가지 곡 생각나는 것들이 있으실 텐데 반복해서 나오는 그 그레이스의 히트곡 Bad Girl, 그리고 뭐 계속 멜로디가 중독성 있게 남는 Stop for a Minute이라는 곡도 있고 또 아, 좀 너무 spoil하긴 그렇지만 자신의 진솔한 이야기를 담은 New to Me라든가 Love Yourself라는 곡도 나오죠.
네. Bad Girl.
I don't really care, I don't wanna keep my head down. Got nothing to share, maybe I should put my phone down. I don't really care if everybody likes me. I just wanna love myself, love myself.
음악이 뭐 다 이렇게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사운드 트랙 감독을 맡은 분이 또 대단한 분이라고요.
네, 음악 프로듀서 다크차일드가 이 영화의 사운드 트랙 감독을 맡아서 제대로 귀호강을 시켜줬는데요. 다크차일드가 누구냐?
하, 이제부터 읊자면 비욘세, 머라이어캐리, 휘트니 휴스턴, 리안나, 제니퍼 로페즈, 레이디 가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엑소의 메인 보컬인 백현의 앨범에도 참여를 한 세계적인 음악 프로듀서입니다.
어. 네. 어쩐지 음악들이 이렇게 다 좋을 수는 없거든요.
네.
역시나 뭐 믿고 들을 수 있는 그런 음악 프로듀서가 뒤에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영화의 믿고 보는 명장면, 신의 한 수를 꼽아보자면
약간 비긴 어게인이나 원스 같은 음악 영화가 오버랩되는 로맨틱한 장면이 기억에 남는데요. 어, 싱어송라이터 데이빗과 매기가 본격적으로 함께 만드는 노래 트랙 에잇이라는 예, 그 음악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아주 뭔가 썸 타는 듯하고 로맨틱하고 아름다웠습니다.
트랙 에잇. 음. 제가 기억에 남는 명장면은 이거 정말 하, 입이 있어도 말할 수가 없네요. 저는 그 엔딩 장면, 마지막 장면, 클라이막스.
어, 네.
거기가 저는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스포일러라 말은 못하겠고요. 근데 그 장면에 반전이 있습니다. 거기서 한번 띵하고 또 이 마지막 그 공연에 감동이 밀려옵니다.
음, 맞아요.
여러분 정말 꼭 보세요.
네.
자, 끝으로 이 영화 이런 분들이라면 꼭 보시라 강추하신다면?
어, 사실은 이 영화가 엘에이 할리우드를 배경으로 펼쳐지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 매기가 헐리우드 간판, 그 유명한 간판을 사진으로 찰칵 찍는 장면도 나오고 또 캐피톨 레코드사를 계속 주 무대로 삼아서 영화가 펼쳐지는데 요즘 못 가잖아요, 여행을.
못 가죠. 네.
그래서 그 따뜻한, 그 써니한, 맑은 햇살에 엘에이를 대신 여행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여행이 그리우신 분들, 여름인데 휴가 떠나고 싶으신 분들 영화 보시면 눈호강이라도 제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그 엘에이의 예쁜 장면들을 다 찍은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되게 가보고 싶더라고요.
음.
저는 <laughs> 이 영화를 좀 요새 아, 나 좀, 좀 자신감이 좀 떨어졌다, 나 좀 왠지 위축된다, 이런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아, 맞아요. 네.
사실 그 꿈에 내가 뭔가를 하고 싶다, 이루고 싶다 이거에는 나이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맨날 십 대, 이십 대한테만 너 꿈이 뭐야 뭐 이런 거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세대 불문하고 각자가 자기 꿈을 향해서 나의 비전, 내가 하고 싶은 일 뭐 이런 걸 향해서 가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때로는 좀 뭉클하고요. 눈가가 촉촉해지기도 합니다.
음, 저도 사실 오프닝 때도 얘기를 했지만 사실 그 영화 속 주인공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미 정점을 찍은 스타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한석준 엠씨도 어, 어디가 정점인지 스스로 아세요 혹시?
음. 네. 제가요?
네. <laughs> 이게 갑자기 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냥 누구나 아직 정점은 오지 않았다라는 마인드로 살면 좋지 않을까.
네. 네. 그래요. 네. 그래요.
네, 그런 뭔가 희망을 주는 영화인 것 같아서 좋았어요. 나이를 불문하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정점은 내일 올 겁니다.
맞아요.
이런 희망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지금 리모컨의 오케이 버튼을 눌러서 이 영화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Margaret! Hi. I want to go through my closet and donate things that aren't sparking joy. Great.
She's an icon. It's the dream job.
You get paid? I thought you were an intern.
My life is a joke!
Do we really think she's gonna make you her producer?
Yes.
Who the hell you think you are, Missy Elliott?
Is this your car?
Yeah.
You need to ask your boss for a raise. <laughs>